안녕하세요, 쿠피드입니다. 오늘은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와 사 세대를 비교하면서 육 세대 출시일까지 살펴보겠습니다. 마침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 애플 펜슬과 매직키보드 판매자 행사까지 있네요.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 이백육십육 기가와 백이십팔 기가, 육십사 기가 용량 고르는 법까지 빠르게 정리해보겠습니다. 지금 같은 계절 학업과 업무에 쉽지 않은데요. 그럼에도 한번 사면 사, 오 년 충분히 쓸 수 있는 애플 태블릿 행사라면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. 먼저 아이패드 에어 사 세대, 오 세대 차이를 알아볼까요? 가장 큰 차이는 씨피유와 램의 차이입니다. 통신은 사 세대는 엘티이, 오 세대는 파이브지이지만 이것보다 엠원 프로세서의 장착이 매우 크지요. 참고로 아이패드 에어 사 세대는 에이 십사 프로세서의 사 기가 램입니다. 반대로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는 엠원 칩의 팔 기가 램입니다. 아이패드 프로에 들어갔던 괴물 엠원 칩셋이 들어감에 있어서 예전 맥북 에어에서나 가능했던 작업들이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 매직키보드와 애플 펜슬로 가능해진 것이 맞습니다. 배터리 용량은 같으나 발열과 효율이 최적화된 엠원 칩셋이다 보니 사용시간은 더 길어졌지요. 사 세대의 색상은 그린, sky blue, rose gold, 실버, 스그이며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 컬러는 스그, 스트라이트, 핑크, 퍼플, 블루입니다. 그렇다면 아이패드 에어 육 세대 출시는 어떻게 될까요? 국내 출시일 기준으로 본다면 삼 세대는 이천십구 년 사월이고 사 세대는 이천이십 년 시월입니다. 오 세대가 이천이십 년 삼월이었던 것을 기억을 한다면 아마도 아이패드 에어 육 세대 출시일은 엠투 프로세서를 장착하고 적어도 이천이십사 년 시월이나 이천이십오 년 이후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. 정확하게는 엠투 프로세서를 장착한 아이패드 에어 육 세대일 것이기에 기존의 제품과는 차별점도 있어야 하지만 무엇보다 엠원의 성능과 효율이 정말 좋기에 더 오랜 시간이 지나서 신제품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. 지금은 단종되었지만 예전 아이패드 에어 사 세대만 하더라도 대학생들에게 가성비 태블릿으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. 여기 사 세대와 같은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 인치가 나왔지만 엠원 칩셋과 메모리로 성능이 월등히 더 좋아져서 예전에는 프로 모델에서만 가능하던 작업이 에어에서 가능하게 된 것입니다. 기본적인 용량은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 이백육십육 기가와 육십사 기가입니다. 아쉽게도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 백이십팔 기가는 프로 모델에만 있습니다. 솔직히 가격 대비 제일 쓰기 좋은 용량이 백이십팔 기가인데 애플의 기기 나눔이 참 영리합니다. 여기에 엠원 프로세서와 팔 기가 램 용량이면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 매직 키보드와 애플 펜슬과 함께 예전 맥북에서 하는 작업들과 함께 태블릿의 기능도 가능합니다. 여기에 판매처 행사까지 있다면 더 바랄 나위가 없겠죠. 매번 최신 기종이 나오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내가 얼마나 활용할 줄 아느냐가 중요할 것입니다. 전문가적인 프로그램을 돌리는 사람이 아니라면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 이백육십육 기가면 충분히 좋아하시리라 생각이 드네요. 제가 오늘 영상을 찍는 이유, 바로 지금 이 시기에 애플 기기 행사가 있습니다. 맥북 에어 사전 예약과 함께 매직 키보드와 애플 펜슬까지 가능하네요. 바로 만나보세요. 더 좋은 판매처가 있다면 수시로 업데이트 하겠습니다. 위 영상에 나온 아이패드 알뜰구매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창에서 확인하세요. 영상을 시청하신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